경영의 흐름을 읽는 가장 정확한 채널, Korea Business Review 팟캐스트입니다. 산업과 기업, 그리고 사람을 잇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출범 한 달을 맞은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대책, 특히 강력한 대출 규제 내용을 저희 코리아 비즈니스 리뷰의 심층 분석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집값 급등세 속에서 나온 이번 대책의 핵심, 그리고 시장 전망까지 한번 짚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정말 최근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주간 상승률이 0.43%면 이게 거의 2018년 급등기 수준에 막 입박하고 있거든요.
0.43%요? 와, 상당하네요.
네, 특히 그 강남 3구 있잖아요. 강남 서초 송파. 여기 시가총액 비중이 서울 전체의 43%를 넘었어요. 이게 2000년 통계 작성하고 나서 월간 기준으로는 최고치라고 합니다.
43%? 강남 3구 쏠림이 더 심해졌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성동구나 마포구 같은 이른바 한강벨트 지역들 있잖아요. 거기도 과열 우려가 커요. 주간 상승률이 2013년 이후 최고치예요.
아휴, 이런 상황이니까 정부가 빨리 움직일 수밖에 없었겠군요. 근데 이번 대책, 이전 정부랑은 좀 결이 다른 것 같아요. 세금보다는 대출을 조이는 쪽으로.
맞습니다. 딱 그 방향이에요. 세금으로 집값 잡는 시대는 끝났다. 뭐 이런 기조가 반영된 거죠. 대출 규제로 수요를 억제하겠다.
그래서 나온 구체적인 내용이 뭔가요? 6월 말부터 시행됐다고요?
네, 6월 28일부터 시행됐는데요. 핵심은 수도권이랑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총액 한도를 딱 6억 원으로 묶어버린 겁니다.
6억 원.
네, 그리고 다주택자는 아예 신규 주담대가 금지됐고요.
와, 6억 원 한도면 서울에서 집 사기가 정말 더 어려워지겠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건요?
그 소위 갭투자라고 하죠. 전세 끼고 집 사는 거. 그거 막으려고 주담대 받으면 6개월 안에 무조건 전입해야 하고요. 또 1주택자가 추가 대출 받을 때 원래는 기존 집을 2년 안에 팔면 됐는데 그 기간을 6개월로 확 줄였어요.
6개월이요? 엄청 짧아졌네요.
그쵸. 상당히 타이트해진 거죠. 물론 뭐 정책 발표 초기에 대통령실 보고 누락 논란 뭐 이런 약간의 혼선도 있긴 했습니다만.
네. 근데 이 대출 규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7월 1일부터는 DSR 3단계가 시행됐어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요. 여기에다가 스트레스 금리라고 1.5%를 전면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트레스 금리요. 그 뭔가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가 오를 가능성까지 미리 계산에 넣어서 빌릴 수 있는 돈의 총액을 더 줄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연봉 1억 원인 사람이 30년 만기 주담대를 받는다 치면요. 기존보다 대출 한도가 한 2천만 원 정도 더 줄어들 수 있어요.
야, 그러면 6억 한도에다가 DSR 규제 강화까지 정말 겹겹이네요.
네, 굉장히 깜깜해진 거죠. 그리고 또 있어요. 7월 21일부터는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LTV도 80%에서 70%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아, 생애 최초까지요?
네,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 시세가 13억 원이 넘는데 이런 상황에서 6억 대출 한도. 이건 뭐 사실상 강남이나 서초 같은 고가 아파트 지역은 주담대로는 집 사기 거의 불가능해지는 수준이라고 봐야죠.
이재명 대통령도 맛보기라고 했다면서요? 추가 규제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그런 발언이 있었죠. 6억 대출 규제는 맛보기다. 추가 규제 가능성을 열어둔 발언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정말 강력한 수요 억제책인데 그럼 정부의 장기적인 그림은 뭔가요? 이렇게 계속 누르기만 할 수는 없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정부도 그걸 알고 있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공급 확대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이에요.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좀 풀고 신도시도 만들고 노후 계획도시 정비하고 이런 식으로 임기 안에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는 거죠.
공급 확대, 그게 결국 해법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민주당 진성준 정책본부장도 뭐 향후 1, 2년 뒤에 주택 부족 사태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표하면서 공급 확대 시급성을 얘기하기도 했고요.
결국 단기적으로는 대출 규제로 수요를 누르고 장기적으로는 공급을 늘린다. 이 투트랙 전략이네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전문가들 평가는 대체로 이번 대출 규제가 역대 가장 강력하다는 데는 거의 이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매수 심리가 좀 꺾이면서 과열된 시장을 좀 진정시키는 효과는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뭐 가격 조정 가능성도 얘기하고요.
단기적인 효과는 있겠지만.
그렇죠. 근데 그 효과가 얼마나 갈지는 좀 의견이 갈려요. 보통 한 3개월, 길어야 6개월 정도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지금 금리 문제나 또 공급 부족 같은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규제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하긴 그렇겠네요. 혹시 부작용에 대한 우려는 없나요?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가 양극화 심화 우려예요.
양극화요?
네, 대출이 이렇게 꽉 막히면 자금 조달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아예 주택시장 진입이 더 어려워지잖아요. 그럼 결국 현금 부자들만 집 사기 더 유리해지는 거 아니냐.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되면 서울과 지방 간의 격차, 또 서울 안에서도 지역 간의 자산 격차가 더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큰 거죠. 뭐 경실련 같은 시민단체에서도 이런 불평등 심화 문제를 강하게 지적하고 있고요. 정권 책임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이번 대책은 정말 강력한 대출 규제로 단기 시장 안정 효과는 기대되지만 지속성은 좀 지켜봐야 하고 또 양극화라는 부작용 우려도 안고 있다.
동시에 장기적인 공급 확대 약속이 얼마나 속도감 있게 추진될지가 관건이겠네요.
맞습니다. 결국 많은 전문가들이 계속 지적하는 것처럼 안정적인 주택시장의 근본 해법은 꾸준하고 충분한 공급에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이상 Korea Business Review 팟캐스트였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코리아 비즈니스 리뷰의 팟캐스트는 곧 유료 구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미리 구독을 눌러놓으신다면 계속 무료로 들으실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